안녕하세요, 고동월TV의 고동입니다. 오늘은 게스트 점프맵을 할 건데 일단 시작. 하차 1라운드 1레벨 2초. 여기서 못 찍음, 여기서 못하면 그냥 재미없는 동영상 다음에 찍어야겠어. 찍겠습니다. 그러니까 성공하기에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누르면 힘이 납니다. 와, 핫타. 여기 핫차, 핫, 핫, 핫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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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으이야. 들어가면 돌아가긴 하지만 상어가 없습니다. 없습니다만 저기만 지나가면 돼요. 지금까지 안 죽었죠? 여기서 죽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뭐지? 꿀팁 있어. 여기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자, 여기서 점프 점프 점프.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가. 안 돼! 잘못했다. 안 돼! 여기 오차의 실수로 못하였습니다. 자, 오. 자. 고마워, 게스트. 고마워, 게스트. 자, 가자. 셔폰 포인트를 향하여. 깼다. 에드아. 안 죽네요. 1번, 으아. 2번, 1번, 2번, 으아. 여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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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싸. 낚시. 이게 뭐지? 낚시다.
낚시군. 여기 들어가면 진짜 낚시입니다. 아, 미론가. 미론가. 미로는 바로 여기서 이쪽으로 간다. 이쪽으로 간다. 이쪽에서 따. 이쪽에서 이쪽 아니군. 반대쪽이군. 아니군. 여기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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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 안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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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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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미리 해봤던 있을 것 같아서 저 안 해봤습니다. 헐, 3분만 여기까지 와봄. 남겼네. 닷, 닷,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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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근데 저 한번 해봤습니다. 저 여기서 이거 두 번 해봤습니다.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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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까지 한 번 죽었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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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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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해. 오, 탔는데 봐줬다, 게임. 핫. 아, 꼭꼭꼭. 잡네네. 아, 네, 10분. 10분 안에 깰 가능성 0.99%. 여기서 막힘. 너무 막힘. 여기서 막힌다. 집중, 집중, 집중. 저 집중 상태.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서 엄청 렉 걸려.
올라가서. 아싸. 2차, 호이, 호이, 호이. 헛. 다음 판에 배틀그라운드 할 예정이고요. 배틀그라운드에서 제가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배틀그라운드에서 저 혼자 들어간 적이 있어요. 대박이죠. 아주 좋음. 여기 밟으면 미끄러져. 안 돼! 안 돼, 처음부터, 거의 처음부터. 거의 처음부터네. 와, 처음부터야. 처음부터야. 여기 밟으면 처음부터 와요. 아, 여기서 실수하지 말으세요. 여기서 잘못에 컨트롤 하다가 처음으로 가는 것을 정합니다. 여기서 된 저기서 물 밟으면, 아, 이게 물인 거구나. 여기서 떴! 앗, 앗, 헛, 앗, 앗, 헛. 패턴이군. 저게 패턴이고, 저게 패턴이죠. 아싸. 여기다. 헐. 너무 많이 왔다. 많이 왔어, 많이 왔어. 그래도 많이 왔다. 많이 왔죠? 20라운드에 벌써 7분, 2분. 여기서 이거 쉽습니다. 그냥 이거 따라가면 이렇게 스테이지 1라운드 클리어. 여기서 떨어진다, 떨어진다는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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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구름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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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잘못 간보리. 잠깐, 처음 하면 뭐임? 처음 하면 아까 뭐, 아니, 뭐임?
안 돼. No. No. 아, 타이밍 no. 타이밍 맞지 않아. 아, 제발 가리. 아싸. 다, 안 뛰었다. 망했어. 노력이 물거품이 됐어. 7초 아니고 깨기 글렀다. 7초 아니고 깨기 글렀다. 7초 아니고, 아, 10분이네요. 아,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원래 빨리 깨는데. 하나의 실수가 여러분을, 하나의 실수가 여러분을. 네. 게임 스타트 맵을 바꿉니다. 게임을 바꿉니다. 게임의 운명을 바꿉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잠시만. 아, 네, 깨고 왔고요. 아, 여기까지 왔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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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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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집중하게. 아, 이거 잘 안 되네, 오늘따라. 지금. 하, 헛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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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1단계. 아마, 스타, 2단계 정도 남았을 때. 아싸, 티키티키. 아싸, 아이고. 다시, 원래대로. 이거 깨고. 아, 네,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는, 저기. 아, 아, 아마. 안 돼. 여기 붙으면 안 돼요. 여기 붙으면 안 돼요. 신기하죠? 아, 안 돼. 아, 여기다 왜 죽어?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여기 너무 죽어. 여기서 간다. 떨어진다. 붙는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떨어진다. 간다. 붙는다. 간다. 붙는다. 달린다. 붙는다. 달린다. 달린다. 붙는다. 아까 이거 깨고 저 공구가 맞는 게 답이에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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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꿀팁 탑. 이거 타이밍만 잘 맞춰서 점프하면 계속 점프 더 안 죽지 않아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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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후아. 아, 이거 깨고 올게요. 아, 네, 깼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